저희 교단이 어느 교단에 속해 있는 그 교회죠? 우리 교회가? 장로회 합동인가요? 통합인가요? 합동이죠. 그죠? 이 합동은 어느 대학교가 육성하고 있나요? 목회자들을? 총신대가 육성하고 있죠. 이 총신대학교, 우리 합동이 얼마나 안전한 신학이냐면 저희가, 그러니까 저희 교수님들이 신학 포럼 같은 데 들-, 가면은 어떤 소리를 듣는지 아시나요? 꽉 막힌 사람들, 말이 안 통하는 보수 세력들, 이런 소리를 듣습니다. 제가 근데 안전하다고 표현했죠. 왜냐하면 우리 교단은 성경을 무오하게 여기고 그것과 타협하는 그 모든 것을 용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저희 측 교수님들이, 그러니까 저희 학교뿐만 아니라 보수적인 신학을 갖고 있는 교수님들이 신학적인 포럼에 가서 이제 발표를 하면 이렇게 물어본답니다. 아직도 아담과 하와가 진짜 사람이라고 믿으세요? 라고 물은답니다. 혹은 예수의 부활이 실제라고 아직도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말이 안 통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저희 교수님들이 그럼 너네는 우리의, 우리 쪽 책을 읽어는 봤느냐? 읽어보고 그런 말을 하느냐? 하면 거기서 뭐라고 할까요? 언제적 칼빈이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그 모든 것을 타협하지 않고 안전하게 신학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 중심으로 성경이 무오하다는 성경을 최고의 가치를 여기면서 가기 때문에 겉에서 볼 땐 어떤가요? 꽉 막힌 신학을 하는 것처럼 보이곤 합니다. 저는 그런데 하나님을 오해할 가능성이 생기는 신학 이런 것보다 꽉 막힌 소리를 듣더라도 안전한 신학 안에서 정통을 세워가는 것이 더 맞다고 생각해서 우리 정통 신학과 개혁주의 신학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것은 이러한 꽉 막힌 저희 보수 교단에서 이단이 나왔을까요? 안 나왔을까요? 몇백 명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십육 년도 뉴스에 총신 출신 백오십 명의 이단이 생겼다라는 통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더 많겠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신학대학원에 오는 분들은 진짜로 큰 사명과 은혜를 받아서 오시잖아요. 은혜를 견딜 수가 없어서 자신의 몸을 종으로 던지는 그런 결단을 하신 분들이 오는 건데 왜 그렇게 변했을까요?
사이비와 이단을 넘어서, 이 교단의 자유를 넘어서 아예 사이비와 이단으로 변질해버린 것이죠. 뉴스를 보시면 혹은 수많은 목회자들이 성문제나 돈 문제로 넘어지는 것을 봅니다. 그분들도 분명히 신대원에서는 열정 넘치는 전도사들이었을 것입니다. 사명 넘치고 사랑 넘치는 시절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 그들이 왜 그렇게 변했을까요? 이제 저와 같이 신학을 하고 같이 전도사 시절을 보낸 전도사님들이 계십니다. 이제는 목사님도 됐고 강도사도 되었는데요. 저희가 가끔 만날 때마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저렇게 절대 되지 말자. 우리는 괴물이 되지 말자. 메가처치 같은 데 못 가도 생계를 위해서 다른 직업을 가질지언정 저렇게 괴물로 변하지 말자. 나중에 누군가가 그런 낌새가 보인다면 뒤통수를 아주, 아주 세게 쳐주자. 이렇게 마음을 다잡곤 합니다. 이 목회자뿐의 이야기일까요? 목회자만의 이야기일까요? 성도들 중에도 처음 마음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처음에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고 하나님을 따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교회 안에서 파워게임을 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권력과 정치에 의존하며 자신의 욕구를 채우려는 모습들, 혹은 교회를 찢고 나누는데 앞장서는 그런 모습들을 가진다는 것이죠. 저는 그래서 이것을 은혜의 특성을 함께 나누면서 오늘 본문과 관련하여 이 이유를 한번 진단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우리가 받았던 은혜, 그렇지만 변절됐던 이 은혜의 특성은 은혜를 따르는 항상성이 필요합니다. 항상성. 이 항상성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항상성이 뭔가요? 항상성이란 다양한 자극에 반응하여 어떤 상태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을 말합니다. 즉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면 은혜 받게 된 처음의 이유를 지키면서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애쓰면서 나아갔어야 하고, 그것에 실패했기에 점차 변해갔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룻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본문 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내가 베푸는 은혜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노라. 이 한 절에 굉장히 많은 의미들이 담겨 있는데요. 먼저 내 딸아. 우리가 궁금했던 부분이죠. 룻기를 항상 읽으면서 도대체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나냐. 그렇죠. 우리 저희가 궁금했던 부분입니다.
이 나이 차이를 암시하는 부분이 됩니다. 룻은 그때 보통의 여자 소녀들이 언제 결혼했을까요? 보통 십오 세 전후로 결혼했습니다. 그러니까 룻은 지금 많아야 이십 대 중후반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그보다 아마 한 세대 위일 겁니다. 즉 사십 대나 오십 대일 겁니다. 그래서 이 내 딸아라는 표현은 이렇게 나이 차이가 난다는 것도 암시하지만 나오미가 자신의 며느리를 내 딸아라고 불렀던 것처럼 이 정서적인 가까움을 의미하는 바가 큽니다. 지금 보아스에게 룻이라는 사람의 위치가 점점 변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처음에는 모압에서 온 소녀였습니다. 그런 소녀가 작은 시녀가, 작은 하녀가, 노예 소년이 내 딸아로 변화되고 시작한 겁니다. 즉 정서적인 거리가 계속해서 가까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내 딸아라는 말이 이 룻에게 얼마나 위로가 됐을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우리가 주목할 것은 룻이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베푼 은혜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깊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성도님들 있으시겠죠? 저는 없었습니다. 그냥 항상 읽어갔던 부분에 넘겼던 부분에 불과합니다. 그냥 이제 보아스랑 이제 잘 만났으니까 그 계획에 맞춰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이 나타났고 기업을 무르겠지 하면서 쉽게 쉽게 읽어나갔던 부분입니다. 그러나 저는 여기서 이 룻이 주어진 은혜를 얼마나 지켜나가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시지만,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만 그것을 애써서 꾸려가는 것은 우리의 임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 절에 알려주는 것은 룻은 보아스 말고 결혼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보아스 말고 결혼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따르다라는 말의 용례를 살펴보면 청혼을 받아들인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즉 룻은 가난하거나 부하거나 그것을 떠나서 지금 젊은이들의 청혼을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주석가들은 이 젊은 자들은 결혼 적령기를 뜻하는 남자를 뜻하고 있었기에 아마도 추수밭에서 만났던 이 젊은 소년들이 이 청혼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런 결혼 기회들이 지금 룻에게 주어지게 됐을까요? 그녀는 분명히 아무것도 없이 가진 것 없이 모압에서 온 소녀로 아무 능력이 없는 시어머니를 모시고 있는 누군가가 은혜를 줘야만 살 수가 있었던 비참한 존재 아니었나요? 근데 그녀가 어떻게 결혼 기회를 갖게 됐다는 걸까요? 그거의 답은 십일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아멘.
룻이 현숙한 여인인 줄 성읍, 온 성읍 백성이 다 알았기 때문입니다. 룻의 충성된 행동은 그 성읍에 소문이 나기 시작했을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이 룻에게 관심을 가진 결혼 적령기의 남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괴물이 될지 하나님의 겸손한 자녀가 될지 이게 결정되기 시작합니다. 이 차이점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 괴물이 되어가는 선택은 당장 눈이 보이진, 눈에 보이진 않을지만 이 안 좋은 쪽으로 가는 선택은 그 은혜를, 받은 은혜를 자신의 자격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룻이 현숙한 여인으로 알려지게 된 것은 룻의 성품 자체가 훌륭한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드러나게 하신 분이 누구냐는 거죠. 그것을 드러나게 하는 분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룻의 성품이 온 성읍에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조금 느낌이 오시나요? 다시 말하면 룻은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여길 줄 아는 여자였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괴물이 되어가는 선택은 은혜로 인해서 내 삶이 조금 나아진 것을 나의 새로운 자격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나의 소유로 여기는 교만함이라는 것입니다. 룻이 만약 그래 나의 충성됨이 이 성에 퍼졌고 그렇다면 나는 이 정도의 결혼 선택을 할 권리가 있지, 은혜를 은혜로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것으로 여겼다면 오늘 이 룻의 이야기는 그 결말이 많이 달라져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정리하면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 오히려 절망의 상황에서는 어떤가요? 절망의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빛이 하나도 들어오지 않고 선택할 것도 없고 그때 바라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이 구덩이에서 빠져나가기만 한다면 이 간절한 소망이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간절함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막상 그 구덩이를 빠져나가면 수많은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수많은 선택을 가장한 유혹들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그 시점에서 룻과 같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그 기준은 무엇일까요? 아까 은혜를 따르는 항상성이라고 나눴는데요. 그 말 그대로입니다. 이 은혜를 받은 시점에 우리는 처음 받았던 그 은혜를 받게 된 그 이유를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처음 받은 우리의 마음을 일정하게 가져가야 한다는 것이죠. 룻이 이것을 얼마나 잘 지켜냈냐면요. 너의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다고 합니다.
처음 인애가 무엇이죠? 처음 인애? 처음 인애는 룻의 시어머니를 룻을 시어머니 룻을 향한 그 나오미를 향한 룻의 돌봄과 사랑과 헌신입니다. 이게 처음 인애입니다. 그리고 나중 인애는 무엇이죠? 나중 인애는 젊은 자들의 청혼을 받지 않고 기업 물을 자였던 보아스와 결혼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게 나중 인애입니다. 젊은 자들 중에 만약에 기업 물을 자여도 아무리 유력한 보아스여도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다면 우리가 보는 흔히 드라마처럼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사랑을 선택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처음 인애와 이 나중 인애가 나중 인애가 더 컸다는 것입니다. 그는 은혜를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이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처음 인애와 나중 인애. 공통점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위한 선택들이었다는 게 공통점입니다. 다시 말해서 룻이 처음에 나오미를 향한 인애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씩 조금씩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선택의 상황에서 처음 은혜를 받게 된 동기인 나오미를 살리는 것, 나오미를 살리는 선택을 두 번째 선택에서도 한 것입니다. 기업 물을 자를 나오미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보아스와 결혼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은혜를 따라가는 항상성입니다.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만나서 구원의 감격을 경험하고 가졌던 그 마음, 그것을 기억하고 따라가자는 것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모든 분들의 하나님을 만난 한 분 한 분의 이야기를 듣진 못했지만 제가 맞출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아주 자신이 있습니다. 모든 분들의 이야기 중에 제가 맞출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만났을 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쁨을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그렇죠. 제가 맞췄습니다. 그 다음으로 따라오는 거 맞춰보겠습니다. 자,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이 자리의 모든 분들은 하나님 만나서 기쁨을 느낌과 동시에 회개를 하셨습니다. 맞죠? 네, 맞췄습니다. 아닌 분들이 없을 것입니다. 회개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그 기쁨에 겨워서 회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무슨 자세가 되셨냐면 이것도 맞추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을 만나고 기쁨을 경험하고 회개하시고 겸손한 마음이 되셨습니다. 그때 그 마음이 기억이 나시나요? 그 순수했던 마음들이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그것에서 벗어나지 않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계속해서 은혜를 넓혀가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지 그 은혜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 은혜를 받을 때 나타나는 두 번째 특성을 나눠볼 텐데요.
두 번째 특성은 불확실성입니다. 근데 은혜와 불확실성은 뭔가 같이 갈 수 없어 보이지 않나요? 은혜를 받았는데 왜 불확실하냐? 지금 정리를 하자면 룻은 은혜를 따르는 항상성을 지키고 있죠. 동일된 자세로 지키고 있습니다. 처음 받은 은혜를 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십이 절에 무슨 말이 나오냐면 이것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참으로 지금 나오미와 며느리 룻은 보아스에게 올인했습니다. 보아스에게 모든 것을 걸고 있습니다. 보아스를 바라봐야 하는데 보아스가 지금 내가 해주고 싶은데 나보다 혹시 더 가까운 사람이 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지금 은혜를 따라가고 있는데 불확실성이 함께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은혜를 따라가는데 불확실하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가까운 그 사람이 자기가 한다고 말해버리면 보아스와 룻과 나오미의 계획이 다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고엘이라는 임무는 뭔가 마지못해서 떠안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특권이었습니다. 특권. 특혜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백성을 살려낼 수 있는 특혜이자 특권의 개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특혜를 가까운 자가 거절해줘야 하는 큰 장애물이 생긴 것입니다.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는데 분명히 은혜를 주신 건 맞는 것 같은데 어떤 상황이 동시에 해결돼야 넘어갈 수 있는 것이죠. 간단히 저의 예를 들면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결혼하자마자 엘에이치 임대주택에 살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교에 오자마자 이 엘에이치 전세 임대주택 청년형이 생겨서 저 대학교 오자마자 이 혜택을 누렸는데요. 제가 결혼하는 즈음에 신혼부부 전형이 생겨서 자연스럽게 옮길 수 있었습니다. 근데 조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살던 집이 이 임대주택이 되고 한 달 혹은 한 달 반 안에 세입자가 구해져서 빠져나가야 됩니다. 근데 이 나라와 계약하는 집주인들은 보통 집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굉장히 좋지 않은 집에서 저는 혼자 살았기에 그냥 살았다고 한 건데, 이 굉장히 좋지 않은 건물에 한 달 동안 세입자를 구해야 하는 조건이 생긴 것이죠. 은혜를 받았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 다시 한번 충족되어야 하는 상황이 온 것이죠. 물론 잘 해결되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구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럴 때에 보통 어떤 마음을 가지시나요?
이럴 때 낙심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아, 역시 나는 안 되는구나. 그럼 그렇지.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줄 리가 없지. 난 실패한 인생이니까. 이런 마음이 먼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너무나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욱더 안 좋아지는 상황들을 보면서 어디 하나 기댈 곳 없던 시절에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 존재니까 그런 은혜 주실 리 없겠지 하면서 바로 앞에 있던 은혜를 포기한 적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잠잠히 기다리기만 하면 됐었는데 제 손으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떠난 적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나눠준 적이 있는데요. 그때의 저의 항상 마음의 태도는 이거였습니다. 수틀리면 떠난다. 어디 하나 기댈 곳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와 관계를 맺어도 그 사람과의 관계가 조금만 틀어지더라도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 그렇지. 하나님이 나의 그런 은혜를 허락할 리는 없지 하고 다 손절하고 떠났다는 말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나서 회심을 하고 나서 신대원 면접 당일 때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면접 날에 이제 차를 렌트해서 가지 않습니까? 제가 차, 차가 없었으니까 용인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용인. 저는 운전병 출신입니다. 운전병. 이제 허리 디스크 때문에 대형을 하진 않았지만 운전병 출신이고 사고를 단 한 번도 낸 적이 없습니다. 운전을 잘해서가 아니라 제가 엄청 운전을 조심해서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엄청 마음이 쫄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합니다. 엄청 얼마나 조심했냐면 그 조심성 때문에 지휘관 운전병이 된 적도 있습니다. 너무 안전하게 잘했다는 것이죠. 근데 제가 그날 차를 렌트하고 용인으로 출발하는 순간 사고가 났습니다. 출발하는 순간, 다 온 것도 아니에요. 출발하는 순간 코너 돌자마자 차랑 막 박았습니다. 아직도 그 차가 정말 이상한 일이에요. 그 차가 사이드미러에 분명히 없었습니다. 어디서 나온 건지 아직도 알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주님 뵙는 날 물어봐야겠습니다. 정말 알 수 없습니다. 진짜 너무, 너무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소명을 확신하며 달려온 모든 마음이 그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안 좋은 수많은 생각들이, 예전에 그 어둠에 쌓여있던 그 생각들이 다시 저를 휘감기 시작한 거죠. 분명히 아닌 걸 아는데도 저에게 그런 생각이 계속 겹쳤습니다. 아, 역시 난 안 되는구나. 이 길이 아닌가 보다. 그럼 그렇지. 나에게 무슨 이런 좋은 일이 있겠어. 라는 말을, 이런 마음이 들고 저를 담당했던 청년부 목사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왜 전화했냐면 이걸 어떻게 할까요? 물어본 게 전화하라고 전화한 게 아니라 면접 안 가겠습니다. 대학교 안 갑니다. 신대원 안 갑니다. 라고 정하고 전화한 겁니다. 근데 그 목사님은 당연히 저를 타이르셨고 단호하게 무슨 소리냐, 일단 가야지 하시고 저 대신에 모든 사고 뒤처리와 학교와의 연락, 그래서 면접 시간까지 뒤로 늦춰주셨습니다. 그래서 마침 그다, 게다가 마침 원래 일을 하고 있어야 되는 저희 친형이 일을 안 하고 갑자기 저를 태워다 주겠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그렇게 싫어하는 양반이 저를 태워다 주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무사히 면접을 보고 학교를 잘 다니게 되었습니다. 이 룻이 은혜를 받았지만 불확실한 상황을 마주했고 처음 마음을 정말 잘 지켰지만 불확실한 상황을 마주했을 때 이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그때 마음이 무너진 저를 일으킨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친형이 운전을 해준다고 해서 마음이 일어났을까요? 그 이후로도 사역을 하면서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경험을 할 때 그때마다 저를 잡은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소명입니다. 소명. 은혜와 함께 우리에게 불어넣으신 소명이 우리를 붙잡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내 당장의 삶이 조금 나아지고 조금 나아진 거에서 끝나는 그런 싸구려 구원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선물 안에는 소명이 들어 있습니다. 그 소명은 내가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을 살리기 위한 소명입니다. 구원은 소명을 가져옵니다. 그게 진정한 구원의 기쁨입니다. 진짜 구원의 의미입니다. 우리의 삶이 단순히 조금 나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우리 삶이 조금 나아지는 그 정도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우리 삶이 나아지는 것을 경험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희망을 꿈꾸게 되고 그것을 디딤돌 삼아서 소명을 가지고 타인을 살리는 삶이 되도록 만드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나눈 것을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아서 우리의 삶을 더욱더 애쓰며 꾸려가지만 은혜에는 두 가지 특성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은혜를 따를 때 처음 받은 그 마음을 벗어나지 않고 항상성을 유지해야 한다고 나눴습니다. 왜냐하면 은혜를 받고 나자 그 은혜가 내 자신이 이룬 것처럼 착각해서 찾아오는 선택의 유혹들을 뿌리치지 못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은혜는 주어지지만 불확실함이 함께 찾아온다고 나눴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를 의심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혹은 은혜를 이미 주셨는데 부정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혹은 은혜를 우리가 이미 주셨는데 그 은혜를 버려버리는 실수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에 휩쓸리지 않고 이 은혜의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소명이라 했습니다. 왜냐하면 구원으로 주어지는 은혜에는 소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값싼 구원이 아닙니다. 우리가 거저 받았지만 이것은 결코 값싼 구원이 아닙니다. 너무나 값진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제사는 값싼 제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형편을 생각하셨지만 값싸게 거저로 제사 드릴 수 있는 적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은 결코 값싼 것이 아닙니다. 값비싼 구원이 우리에게 거저 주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값비싼 구원에는 우리를 부르시는 목적과 소명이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붙잡고 나갈 때에 내가 받은 은혜로 룻처럼 타인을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서 나눈 것처럼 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처음 받은 그 은혜에서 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서 머물라는 소리도 아닙니다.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소명을 발견하시고 값비싼 구원이 값싼 구원이 되지 않도록 계속해서 구원을 발전시켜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 안에 소명을 넣어 주셨습니다. 그 소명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끝까지 끝까지 은혜 받은 자가 되어서 이 정도 바치면, 이 정도 희생이면 하나님 됐죠, 이러한 태도가 아니라 철저하게 은혜 받은 자의 입장에서 받은 자가 되어서 겸손하게 함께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을 섬겨가고 그 은혜로서 고통받는 우리 이웃과 가족과 자녀를 살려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